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입지가 좋은 상가 경매 물건이 하나 나와 있어서 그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상권도 탄탄한 지역에 나온 물건이고 임대 수익률도 좋은 물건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물건 정보를 같이 보시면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509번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반송동 일대에 위치하고 있는 근린상가가 경매물건에 나와 있고요. 대지 지분은 약 11평, 건물 실평수는 60평 정도 되는 상가가 최초의 감정가 4억 1천만 원 정도에서 1회 유찰되어 2억 8,630만 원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상가를 투자할 때는 아무래도 상권이 가장 중요하겠죠. 임대가 잘 나갈 수가 있는 지역인지 아닌지 지도를 한번 보면서 그 위치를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서 위치를 한번 같이 보시면은 이 지역은 동탄 신도시에서도 동탄 1 신도시 내에 위치하고 있는 상권인데요. 해당 상가 물건은 반석산 근린공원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우리가 신도시 내에다가 상가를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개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도시 상업용지 비율이라는 겁니다. 그 전체 신도시 면적 중에 상업용지 비율이 몇 프로 정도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그 전체 신도시 면적 중에 상업용지 비율이 한 몇 프로 정도가 돼야지 적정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십니까? 10%? 15%? 그 정도 되면 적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떠한 신도시가 개발될 때 적정 상업용지 비율은 5% 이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신도시를 개발할 때 상업용지 비율을 5% 이내로만 개발을 해야지 상권의 크기가 필요 이상으로 크질 않고 그 상권이 활성화돼서 장사가 잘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보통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 상업용지 비율을 적정하게 지킨 신도시가 거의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 상업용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그 상업용지에 대한 비율을 높여서 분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업용지 비율을 적정하게 지키고 있는 신도시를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 이 동탄 1 신도시 상권 같은 경우는 그 상업용지 비율이 5% 이내에 들어가는 상권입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지역에 가보시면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의 상권을 항아리 상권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 신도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에 대한 수요를 갖다가 모두 담을 수가 있는 상권이다. 그래서 이 동탄 1 신도시 상권을 항아리 상권이라고 부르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다른 신도시 상권들 중에서는 이 상업용지 비율을 갖다가 과다하게 공급을 하는 바람에 상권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확대되어 있는 그런 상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안산에 가보시면은 고잔 신도시, 부천에 가보시면은 중동 신도시, 상동 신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상업용지 비율이 과다하게 공급되어 있는 그런 지역은 아무래도 그 해당 지역을 이용하는 수요 대비 공급이 더 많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지역의 상권을 가보시면은 공실이 좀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신도시 내에다가 상가를 하나 투자하실 때는요, 그 신도시 상업용지 비율이라는 걸 반드시 검색해 보시고 물건을 투자하셔야지 안정적인 임대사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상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노후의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바라보면서 임대를 갖다 맞춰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바라보고자 상가를 투자하는 건데, 막상 그 상가가 임대가 안 나가고 계속 공실로 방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상가는 애물단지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은 그 상권 자체가 탄탄한 상권인지 또는 필요 이상으로 확대되어 있는 상권이 아닌지 그런 내용을 반드시 확인해서 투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신도시 내의 상업용지 비율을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동탄 1 신도시 상권은 북광장 상권과 남광장 상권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더 유명한 상권은 이 북광장 상권이 더 유명한 상권입니다. 유흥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북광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물건이 경매 물건으로 나온 사건입니다. 건물 외관 사진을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유흥으로 특화가 되어 있는 건물처럼 보이시죠? 이 지역이 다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가 실제로 금요일 밤이나 주말에 가보시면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이 동탄 신도시 상권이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업용지 비율을 적정하게 지키고 있는 그런 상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수입을 바라볼 수가 있는 상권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 신도시 내에다가 상가 투자를 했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우리가 이런 신도시 내에다가 상가 투자를 하실 땐 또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이 상권이 완성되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는 어떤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그 상권이 성숙되는 단계까지 가려고 하면 그 아파트들이 입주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몇 년 정도가 걸릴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십니까? 그 기간은 보통 10년 정도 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떠한 신도시도 마찬가지예요. 신도시가 개발되고 난 다음에 상가가 가장 나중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도시에다가 상가를 사실 때는요, 그 상권이 안정화까지 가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반드시 생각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신도시에 한번 놀러 가보시면은 아파트는 입주가 다 들어왔는데 아직 상가가 공실로 많이 남아있는 그런 지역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그 신도시 상권이 성숙되는 단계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동탄 1 신도시는 벌써 지어진 지가 오래된 신도시고 상권 자체가 자리를 잡은 그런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가 물건 같은 경우는 임대 사업을 하시기에는 알맞은 그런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물건의 또 한 가지의 장점은 그 구조도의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가 경매 물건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이 잘 될 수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많이 있을 수가 있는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실제로 사진 한번 같이 보시면은 요 4층 부분 요 전체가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전에는 이제 감정평가 법인에서 사무실로 운영을 하고 있었던 물건이었는데요. 해당 상가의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임대를 놓을 수가 있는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월세는 얼마 정도가 나올 수가 있는가? 주변 월세 시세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월세 시세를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전용 면적이 60평 정도 되다 보니 분양 면적은 100평 가까이 되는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의 동일 상권에 들어가 있는 면적이 유사한 그런 상가들은 월세가 얼마 정도 측정되어 있는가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보통은 한 200에서 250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물건은 월세 시세가 200만 원 이상 나가는 물건이라는 건데요. 그런 물건이 2억대의 가격이 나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임대 수익 자체는 굉장히 탄탄한 물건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상가 건물의 실거래가를 같이 한번 봐보면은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된 거는 5층에 거래가 됐는데요. 전용 면적당 평당 750만 원에 거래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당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1층 이상 상가들은 보통 700만 원 이상에 다 거래가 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용 면적당 700만 원 이상의 거래가격이 형성되어 있다고 하면 해당 상가는 전용 면적이 60평, 거기에 이제 평당 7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감정가 이상으로 실거래가가 형성되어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나와 있고 상권도 탄탄하고 수익률도 좋은 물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항아리 상권이라고 불리는 동탄 1신도시 상권 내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물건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입을 바라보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물건으로 판단이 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한번 꼭 나가서 조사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